하나 벌려! 오른 빨리 벌려! 포워드! 사이드 열어! 열어! 올라가! 올라가! 뒷길! 그렇지! 나오세요! 사이드 어디 서비스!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찬이! 뒷길로 뛴다! 잘라! 연결! 뭔가 빠르게 안 해? 어? 이거 이렇게 한다고? 야! 컷! 컷! 이동! 이동! 연결! 해! 나가면서 해! 나가면서 해! 뒷길로 나가! 뒷길로 나가! 수민서 사이드! 그렇지! 열어! 해봐! 네가 해봐! 해봐! 올라와! 재영! 더 올라와도 돼! 몸대로 움직여 재영 자꾸! 재영 집중해야 돼! 열어봐! 그거 이동! 그거 열어봐! 오름 쭉 나가! 밀고 가! 밀고 가! 아 밀고 가라고 임마! 아이씨! 에 땡겨와!
아이 넣어줘.
이찬이가 나오면 안 돼! 해! 네가 해봐! 해봐! 다시 와! 내려와! 바짝! 바짝 들어가! 바짝 들어가 형태!
어, 잘라 들어가야지 이거.
컷! Good! 야, 민서 나와! 아 민서 나오라고!
반대로 오픈.
잘라! 아, 야! 민서 나오라고 임마! 이찬! 이찬 왜 쳐져 있어 이거!
에 체스 체스. 그래도 좀 많이 좀 뛰어.
어!
몸이 너무.
이찬! 아 왜 쳐져 있냐고 미리! 야 동호! 너도 왜 이렇게 쳐져 있냐고! 다시! 마무리!
야, 김주환!
어. 좋아 찬이! 마무리 해줘야 돼 마무리!
수비가 있는데.
민서야 미리 올라가지 말고 찬이 보내 찬이! 찬이 보냈다 잘라! 찬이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뒤에 이찬! 아 라인 미리 올라오지 말라고! 이찬이 가! 이찬이 가! 아버지게! 이동! 연결! 열어! Good! 이동! 나가자! 나가자! Good! 마무리! 마무리! 오! Good 패스야 방금! 여기서 잘라! 꺼져라! 그냥 진짜 얘! 이동! 해봐! 그렇지 나가! 아 나가야지 지금은! 그래! 그래 오라! 그러면 나가는 거야! 해! 해!
수비해줘. 와야 돼, 와야 돼. Good, 밀어내. 와, 잘했어.
야, 그게 아니라 아니 내 공격해놓으니까 불안하다.
야, 야,
했어 이런 거.
몇 번을 쳐지는 거야. 이씨. 그러면 누가 우리냐? 아, 그렇게 주네. 바짝해.
마무리 워낙.
압박! 압박! 잘라 이제! 이거 잘라면서!
오케이.
야, 이철!
야,
민서! 누가 봐도 자, 야!
헌아, 헌아, 채원, 채원, 그 상황이야, 그 상황.
이철! 누가 봐도 사이 패스라고! 이철! 이철! 이철!
알겠어?
야! 아, 누가 봐도 사이 패스는 자르라고! 사람 보지 말고! 야, 멘트! 멘트! 동우! 니 멘트! 봐봐! 동우! 너 방금, 야! 어, 얘 놓쳤마! 멘트 보라고! 국 보지 말고! 열어! 더, 더 올라가도 돼.
안 돼.
차리, 어떻게, 열어! 열어! 이거, 이거. 나가!
멘트도 안 보고, 멘트도 안 보고.
나가줘야지, 이런 거! 길게! 아, 길게 해줘, 임마! 아, 아 잘라!
하이.
민서! 잘라내! 아, 민서 왜 기다리냐고! 바짝 가! 바짝 가! 바짝 가! 영가! 빨리! 영가 늦어, 너?
누가? 뒤에, 뒤에 받아줘!
나가자! 나가자! Two! 그렇지! 가! 가! 일대일에 올라가!
지현이 거야, 지현이 거야!
같이 올라가! 찬이, 찬이! 찬이! 거리가 멀지? 아, 그러면 더 가져가서 민서 줘도 되잖아. 자신있게. 야, 동호야! 너 얘보다 올라가면 어떡하냐? 그래, 하프라인이잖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고!
라인 기다렸다가 영광!
올라가, 김대호 올라가!
좁혀 있다가. 좁혀 있다가.
그렇죠.
너, 야, 여기 두 명 꼈네. 이쪽으로 오잖아.
킥.
컷! 그 영광 사이드로 빨리 강하게 붙어. 사이드. 일번, 어, 어.
받아, 주원이 받아!
빨라, 바짝 나와. 바짝 나와, 오늘. 뒤로 밀어내, 뒤로 밀어내, 뒤로. 그렇지. 이동! 너 뒷길 민서 뛰어! 뒷길로 뛰어, 민서!
멘트, 멘트, 자기 멘트!
주고 나가야지, 찬이! 해봐! 해봐! 좋아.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이거 잘라야 돼. 그거 걷어내야 돼. 야, 이거 걷어내야 된다고, 임마.
어! 어! 왜 그래?
하면서 해.
이 커팅! 영광 걷어내! 줘! 이동! 와, 와야 돼, 와야 돼.
플레이 시켜. 실세 플레이 시켜. 이런 거. 지가 걸린 거잖아.
야, 오늘, 오늘은 한 명 올라와도 되잖아. 얘 멘트잖아. 영광이 멘트잖아, 이거. 이제 그 연결! 아, 길게 가라고, 영광아. 몇 번 선.
왼발.
아니, 영광! 아, 그냥 길게 가라고! 아, 어려운 지역이잖아! 야, 그거 못 보지? 멘트 안 봐?
뒤로 갔다가 현준이랑 민웅이 잘 잘라 들어가. 야, 채원. 야, 조절 좀 해. 힘 좀. 유서준. 힘 조절 좀 해.
야, 골킥이잖아, 골킥!
힘 조절하라고. 뭐 이렇게 길어.
나가! 에이.
앞에서 해.
Good! 네, 사이! 사이!
권민웅.
야, 동우!
목, 권민웅.
그거 뭐하러 주냐? 좁은데!
목적이 크로스야, 슈팅이야? 어? 크로스야? 슈팅을 했어야지.
저가 포워드 어딨니?
멘트 봐. 바짝 묻어. 손 내지 마.
나가면서 해! 나가면서 해! 나가면서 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박민서!
끝까지 따라가, 따라가. 야, 안현준, 밀지 말라고 손으로.
자니야! 동선이 너무 길지 않냐? 슬로우로 가도 돼. 길게 갔다가. 그 영광이가 아래 잡아줘야지.
뒤에 봐, 뒤에, 뒤에, 뒤에 나와.
어디 툭! 넣어줘! 이게!
Good!
서준아! 조금 더 짧게 짧게 매번 알겠지?
아니, 동훈아!
야!
너 어디까지 쳐줄래, 동훈!
현준!
멘트 여기 있잖아! 뭐하러 둘러봐!
승준! 쳐줘! 오케이. 이거 오는 거 봐, 오는 거 봐, 이제 오는 거 봐. 오케이, 됐어, 해.
아니, 야! 공 보지 말고 라인 보라고, 영광아! 아,
오케이라. 오케이, 가. 좋은데 여기다 몇 시간 이거 뭐, 거의 이거 해야 돼. 왜 이렇게 가? 권민우!
야! 공격 준비! 이찬! 더 땡겨와! 더 올라와, 재영아! 더 올라와도 돼!
권민우!
멘트 먼저 checking해!
집중해.
그 동우 왔잖아! 동우 왔잖아, 영광아! 동우한테 맡기고!
차분하게.
재영 준비! 뒤로 흐르는 거! 컷! 컷, 오늘!
넘어가, 넘어가 돼. 이거 넘어가 돼. 이거 넘어가 돼.
야, 그런 거 나가면서 해, 오늘. 그거 빨리 스피드 살려. 스피드를 살려주고.
멘트는 어디, 이벤트는 어디 있어?
어.
권민우 나가!
어, 형.
권민우 나가!
식었네. 어. 에이!
최서윤!
민수! 라인 맞춰야지! 어디가 있어?
최서윤 들어와!
컷! 나가면서! 나가면서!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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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 뭐하니, 진짜! 라인 열어! 조용히 good! 어우, 잘했어!
유서준! 유서준! 미드필더 내려와!
사람 봐, 사람!
채쌤, 채원 허, 채원 몸싸움 안 하면 혼내.
잘라! 잘라! 밀어내! 밀어내! 그렇지! 나가자! 뭐, 그 사이드 오른쪽.
바짝!
천천히.
왜 기다려 이거를. 바짝 가야지.
잡아!
둘이서 가. 뭐야? 안으로 치는 거 봐.
다시 나가 이제 일 대일이야.
안으로 치는 거 봐. 안으로 치는 거 봐.
슬로우.
따라가, 따라가면 돼 이거는.
아니 얘는 뭐 경기만 하면은
여유 있게. Good 패스. 잡아!
야 너 또 야! 야!
야!
봤어!
채원!
프레스가 올라가든가 정우수 연결해야 하든가.
저 어떻게 저거 저거 느려가지고 어떻게 저거 느려가지고 어떻게 저거.
야! 너 혼자 가고 끝내면 다야? 같이 가! 잘라! 영광 나가면서 맞대고 와야 돼!
어, 저 힘들다.
나가면 집 들어가.
나?
야!
왜? 바짝.
아니 여기는 안 보이냐고 너는! 아! 민서 라인 맞춰! 아! Good! 다음 다시 와! 내려와! 밀어, 밀어내!
톡!
밀어내! 잘라!
그렇지.
Good! 나가자! 나가야지 오늘! 오늘 나가!
어디로 가 너?
안 돼! 그렇지 민서 해봐!
킵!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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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역습! 역습! 때려! 그렇지, good! 아이, 열심히 남았다 이것들이.
야 그거 하니까 저쪽 하프! 그럼 올라가 우리! 하프잖아 하프! 영광이는 올라가면 안 되고 오히려 어, 영광 영광 이렇게 벌려요. 언제든지 받을 수 아니 쟤보다 내려가면 안 되고 임마. 아, 너, 너 멘트 우리지? 해! 그럼 누가 우리야? 그 열어, 그 이제 사이드 있어. 그렇지, 열어봐! 그 자리!
멘트 안 잡아, 김지현이!
그렇지! 어휴, 잘했어!
김지현! 멘트를, 멘트를 잡고 허니 보고 내려오라고 해야 돼, 알겠지?
고!
오케이?
몸 열어! 동호 몸 열어!
바짝 가! 바짝 가! 민서! 잘라!
넣어줘.
잘라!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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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가야 나가야 돼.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계속 밀고 가.
오는 사이 가야 돼. 일로 와. 아, 나와야 된다고! 그렇지, 봐. 이거 나와. 같이 나와. 엄마 같이 나오라고. 같이 나오라고. 봐. 바짝 붙어, 엄마.
드리블.
찬이 바짝 붙어.
에이, 빨리 하면 돼, 빨리 복귀해. 따라가. 안으로 치는 것만 따라가. 안으로 치는 것만 따라가면 돼. 안으로 치는 것만 따라가면 돼. 안으로 치는 것만.
접어. 너 받아줘.
그렇지, 됐어. 보다.
열어.
됐어. 가.
줘. 뒤에 줘.
허민이 가.
나가면서 해.
허민이 go.
나가면서.
Go.
나가면서 해.
사이드. 허니 가. 허니 가. 됐어.
또 다시.
가. 가. 가면 돼. 가. 오케이, 됐어.
오, 동호. Good, 동호. 열어. 아니, 경태! 박경태! 소유가 돼야 돼. 왜 다 논스톱을 하려고 그래?
채원. 채원. 수비 안 해, 이거. 뭐 때문에
바짝. 아니, 민서가 나와야지. 나가자. 오늘 나가자. 해봐. 그렇지. 마무리. 아, 뭐하네, 자리야. 네 건데 또 걸어? 너 또 걸어? 와야 돼.
그렇지, 니가 해!
경태 동호 와야 돼. 동호 와야 돼. 동호야, 뭐하니? 동호야, 백으로 와야 된다고 임마. 야, 너는 어떻게 대표자인데 백으로 안 오냐?
야!
야, 차비, 너는 어떻게 그거를 지켜보고 있냐?
지현아, 지현아, 왜 그렇게 계속 나가는 거야? 쌓여 있는데. 괜찮아, 해봐, 해봐.
세컨 볼 나오면 바로 달려들어. 그게 꿀이야. 멘트 잡아. 야! 괜찮아, 동호야, 네가 잡아.
살살!
동호야, 멘트 이십 번 네가 잡아.
아, 살살 좀 차라니까.
야, 골키퍼잖아. 야, 빨리 좁혀, 엄마. 아, 좁히라고! 지켜보고 있어, 왜? Good!
야, 중앙수비 둘! 집중해. 이서준! 이서준! 거기서 질질 끄는 애가 어딨나?
야, 동우, 이찬, 영광! 잘 들어. 포워드 빠르지? 그 이 공간이 크면 안 돼. 이 공간이 크면 안 돼. 이 미들이랑 이 사이 공간이 크면 안 돼. 사이 벗다가 오늘 이거 준다고. 그 영광이, 영광이 와이.
예. 아, 아니 발 밑에, 야, 준우야! 발 밑에 줘도 볼을 못 잡, 유 한준우!
저거 따라간 거라. 예.
발 밑에 줘도 볼을 안 잡으면 안 되지.
누가, 누가, 어디, 누가, 돌아, 돌아 뛰어봐. 돌아 뛰어봐. 아니, 돌아. 그렇지. 돌아 뛰어봐. 그렇지. 살려.
손, 손 쓰지 마, 손 쓰지 마!
살려봐. 다시 바짝 붙어, 임마. 바짝 붙으라고. 그렇지. 나가면서 수비 안 해! 열어. 아, 열어서 해봐. 어, 씨. 다시. Good. 아유, 그 민서 돌아 나가. 열어. 그럼 사이드 빨리 와. 사이드 빨리 와. 밀고 나가면서 좀 해. 나가면서 해. 그 안으로 오는. 해. 해봐. 아니, 뭐.
하나가 맞자. 묻어! 이제 묻어! 밀어내!
아니.
아이, 뭐야, 이거.
아빠. 그 나가 이찬.
바짝!
바짝 가. 바짝 가. 바짝 와. 그렇지. Good.
쟤 왜 쳐져 있냐?
나가야지, 영광. 영광 나가잖아.
김지현, 너 왜 자꾸 쳐져 있어?
그렇지. 나가면서 해. 나가면서 해. 어, 영광 good. 잘했어.
야, 김지현!
잘했어, 잘했어.
김지현, 겁먹어 자꾸 쳐져 있어, 넘어가. 그러니까 라인이 안 맞지.
찬이야. 가운데로 툭 올려. 가운데로 툭 올려봐. 경태. 경태 가운데 있어. 그냥 가운데. 가운데 있어봐.
기운.
어. 해봐. 오, 잘했다. 야, 얘 헤딩하는 거 봤지?